79번에서 관계부사를 봅니다. 뭘 봐요? 관계부사. 내가 지금 설명한 것은 우리가 다 grammar 시간에 배웠던 거야. 만약에 이게가 이해가 안 되는 사람은 자, 오늘 가서 관계대명사 50분 정도 찍어놨으니까 관계대명사 편을 보시면 돼. 알겠지? 그 정도 노력이 없이 따라올 수는 있겠어, 없겠어? 없겠죠? 가서 다시 보시면 이해가 되실 수 있을 거예요. 알겠죠? 자, 관계부사가 어떻게 태어나는가 봅시다. 관계부사란 기본적으로 부사로 관계시켜주는 것이다. 뭘로 관계시켜줘? 부사. 그럼 따라해. Where, when, 자, 그 다음에 how, 그 다음에 why. 이런 것으로 연결시켜주면 관계부사야. 알겠죠? 그럼 우리가 방금 배웠던 관계대명사는 대명사였죠? 따라해. which, who, that, of which, whose, whom. 이건 대명사야. 이런 걸로 연결해 주면 뭐다? 관계 대명사. 쉽게 생각해야 돼요. 관계 부사는 따라해. Where, how, when, why. 이게 어떻게 문장을 연결해 주는지를 보는 거야. 알겠죠? 잘 보세요. 자, 방금 했던 문장이에요. This is the house. He live in it. 자, A라는 문장하고 B라는 문장 두 문장 있죠? 자, 연결할 때는 뒷문장에서 본다? 대명사의 무슨 자리. 앞문장에서는 선행사. 무슨 자리? 전치사의 목적어 자리. 선행사는 사물. 그러니까 which나 that으로 연결해준다 이거지. 둘 다 맞아요. 알겠지? 그럼 관계대명사의 검산. 항상 뭐가 있어야 된다? 선행사. 뒷문장이 완벽하다, 불완전하다? 불완전. 맞다. 이 문장도 선행사. which부터 묶어놓고 보니까 뒷문장이 완벽하다, 불완전하다? 불완전. 근데 이 문장은 전치사가 뒤에 있다. 뻘쭘하다, 안 뻘쭘하다? 뻘쭘하다. 앞으로 넘겼다. In which 맞죠? 자. 근데 전치사가 앞으로 갔으니까 뒷문장이 완벽하다, 불완전하다? 완벽하다. 알겠지? 근데 이렇게 학자들이 딱 만들어놨어. 전치사 플러스 관계대명사 in which, at which, on which, in which, at which, on which, for which, in which 이렇게 전치사 플러스 관계대명사가 태어났을 때 앞에가 선행사가 따라 장소, 시간, 이유, 방법이 있더라. 그러면 장소면 where로, 시간이면 when으로, 이유면 why로, 방법이면 how로 만들어버리자 이거지. 자, 전치사 플러스 관계대명사 있는데 하우스라는 뭐가 있어요? 장소가 있지. 그럼 뭘로 만들면 돼? Where. 이렇게 바꾸죠? 이걸 우리가 관계부사라고 한다. 뭐라고요?
관계부사.
이렇게 해서 관계부사가 태어나는 거야. 쉽니? 봐. 전치사 플러스 관계대명사에서 뭐가 나오는 거야? 관계부사. 그럼 우리가 관계부사부터 배워야 되겠어? 관계대명사부터 배워야 되겠어? 관계대명사를 알아야지 관계부사를 배우는 거야. 이해돼요? 관계대명사를 알아야지만 뭘 된다고? 관계부사가 되는 거야. 자, 그러면 잘 봐. 잘 보세요. 전치사 플러스 관계대명사가 관계부사가 됐지?
네. 전치사 플러스 관계대명사 뒷문장이 완벽했어? 불완전했어? 다시. 완벽했죠? 그럼 관계부사도 완벽할까? 불완전할까? 완벽해야 되지. 아까 이건 이렇게 꾸며줬지? 그럼 관계부사도 어떻게 꾸며줘야 되겠지? 똑같으니까. 그럼 봐. 이것은 집인데 어떤 집? 그가 살고 있는 집이다. 이렇게 하는 거야. 자, 그러면 관계부사가 탄생했습니다. 따라해. 관계부사란 뭘로 관계시켜준다? 부사로. 관계시켜서 뒷문장이 완벽해, 불완전해? 완벽해. 그래서 앞에 꾸며주지. 명사 꾸며줬으니까 무슨 역할? 형용사. 알겠지? 무슨 역할? 형용사. 앞으로 그래서 형용사의 역할을 하는 애는 딱 두 가지밖에 없어. 관계 대명사하고 관계 부사밖에 없어요. 알겠지? 니네 시험에서 형용사의 절을 역할을 한다. 관계 대명사하고 관계 부사밖에 없다. 이해됐습니까? 문장 볼게요. 자, 봐. 삐리리 가는데 city라는 장소가 있어. 명사가 있지? 자, 관계 대명사인 which가 나올 수도 있고 관계 부사가 나올 수도 있죠. 차이는 관계 대명사는 뒷문장이 완벽하다, 불완전하다? 불완전하다. 관계 부사는 뒷문장이 완벽하다. 알겠어요? 그래서 자, 이것은 도시야. 어떤 도시야? 내가 태어났다. 내가 태어났죠? 완벽하죠? 내가 태어난 도시다. 이렇게 하면 되죠. 그럼 잘 봐. 조금 더 어렵게 가르칠까? where는 뭘로 바꿀 수 있어? in which로 바꿀 수 있어요? 없어요? In which로 바꿀 수 있죠?
네.
그럼 이 in은 어디로 갈 수 있어요?
앞으로, 뒤로.
뒤로 갈 수 있죠? 따라 which I was born in 이 문장이지. 자, this is the city. 자, 이것은 도시인데 어떤 도시야? 내가 태어난 도시. in의 목적어가 있어, 없어? 없지. 이럴 때는 뭘 쓰는 거야? 뒷문장이 완벽해, 불완전해? 불완전할 때는 관계대명사. 완벽하면 뭐라고? 관계부사. 이해됐니? 이해됐어요? 쓰세요.